비극은 언제나 조용히 시작됩니다. 마치 파도에 스치는 금이 아무도 눈치채지 못한 채 자라나는 것처럼요. 처음엔 티 나지 않습니다. 어둠이 스며들듯 아주 천천히, 그러나 피할 수 없이. 그녀의 마음속엔 감히 말할 수 없는 갈증이 있었습니다. 처음엔 작은 초콜릿, 작은 화장품 하나 주머니에 스며드는 순간 심장은 미친 듯이 뛰고 집으로 돌아와 서랍에 숨길 때면 그건 마치 나만의 비밀 같았지요. 하지만 그 비밀은 그녀를 조금씩 집어삼키고 있었습니다. 시간이 흐르고 손끝은 점점 익숙해졌습니다. 물건이 사라지는 순간마다 찾아오는 쾌감, 그리고 곧이어 밀려드는 불안. 그러던 어느 날 한마디 말이 그녀의 세상을 멈추게 합니다. 손님, 계산 확인 좀 하시겠어요? 그 순간 숨결이 끊어지고 세상은 무너졌습니다. 삼부 침묵의 집. 집으로 돌아왔을 때 남편은 아무 말도 묻지 않았습니다. 그저 식탁에 앉아 밥을 먹었지요. 그 침묵이 무엇보다 두려웠습니다. 차라리 소리쳐 주길, 화내 주길 바랐습니다. 하지만 돌아온 건 얼음 같은 공기뿐이었습니다. 식탁 위엔 국과 바 그리고 숨죽인 공기. 아이는 젓가락을 들다 멈추었고 남편은 낮고 짧게 말했습니다. 숨기는 게 있지. 그 말에 젓가락이 손에서 떨어졌습니다. 딱 하고 울리는 소리. 그리고 아이의 흔들린 눈빛. 사부 유령 같은 동거. 그날 이후 그들은 같은 집에 살면서도 서로를 보지 않았습니다. 부엌과 거실 사이 불과 몇 발짝의 거리조차 멀게만 느껴졌습니다. 마치 유령처럼 스쳐 지나가며 눈을 마주치지 않았습니다. 가장 무서운 건 바로 그 차가운 침묵이었습니다. 사랑했던 기억조차 점점 잿빛으로 변해갔습니다. 오부 작은 흔적. 그러던 어느 날 숨겨둔 물건 하나가 바닥에 떨어졌습니다. 남편의 눈길이 그것을 스쳤지요. 그 눈빛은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. 그러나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그녀는 그 침묵 속에서 무너져 내렸습니다. 육부 깨달음. 용기를 내야 한다고, 말해야 한다고. 가슴이 외쳤지만 입술은 끝내 열리지 않았습니다. 잠깐만, 제발, 나 할 말이 있어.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남편은 고개조차 돌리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아주 짧게 모든 걸 뒤흔드는 한마디만 남겼습니다. 난 처음부터 다 알고 있었어. 그 말은 칼보다 깊게 그녀의 마음을 찔렀습니다. 칠 부 끝내 닫힌 문. 문이 닫히고 남은 것은 정적뿐이었습니다. 거실 테이블 위에 마트에서 온 경고장, 그리고 남편의 손글씨 메모. 내가 스스로 말하길 기다렸다. 그 순간 그녀는 깨달았습니다. 입을 열었다면 모든 게 달라졌을까. 하지만 이제는 늦었습니다. 너무 늦어버렸습니다. 에필로그. 눈물이 깨진 가족 사진 위로 떨어졌습니다. 뚝 소리와 함께. 삶은 그렇게 무너져 있었습니다. 들키고 말았다. 숨기려 했던 모든 것이 끝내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무너뜨렸습니다.
작은 도벽의 끝은 모든 것을 끝내버렸습니다.